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 분석하겠습니다. 10월 30일에 신고가를 찍고 이후에는 꾸준히 조정장입니다. 왜 조정을 받는지는 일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중공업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아서 그렇습니다. 조선업 업황이나 회사 자체의 상승 모멘텀은 많이 있지만 이런 조정은 결국 시장이 살짝 흔들리니까 수급이 받쳐주지 못해서 나온 거죠. 최근 한국 시장 전체적으로 등락을 반복하고 외국인 자금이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을 하면서 우횡보를 하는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한국 시장의 건전성에 대한 의심이나 불안함 같은 거와는 동떨어진 이야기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최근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에서 매도를 했던 가장 주된 원인인 미국 단기 채권 금리 혼조 현상은 미국 연준이 2022년 이후 최초로 거대 자금을 투입하면서 진정을 시켰고, 그래서 10월 말부터 지난주까지 이어지던 외국인 매도세는 멈춘 상황입니다. 또 단기로 봤을 때 가장 큰 불안 요소였던 셧다운도 이제 해제가 확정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되니까 미국 시장도 완만한 상승세를 그리면서 정상화됐고 한국 시장도 서서히 정상화되어가는 중입니다. 다만 여전히 환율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환율 상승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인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 현재는 1.5% 정도의 금리 차이가 있는데 이 금리 역전 현상이 무려 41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율이 오직 한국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세계 주요 통화 금리를 보면은 지금의 한국과 다를 게 없습니다. 모두 다 상승을 해서 연간 최대치를 찍고 있는 상황이죠. 달러 인덱스가 여전히 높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미국의 긴축 정책 종료와 금리 인하입니다. 그런데 이번 12월 1일에 미국이 긴축 정책 종료를 하기로 했고 또 10일에는 금리 인하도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11월은 완만한 상승세를 그리고 12월이 되면은 금리 완화와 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다시 큰 폭의 상승세를 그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렇다고 12월까지 기다렸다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11월에도 당연히 외국인들은 주도주에 먼저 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삼성중공업 같은 종목에 먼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딱 시장이 조정을 발생하던 10월 말부터 어제까지는 꾸준하게 매도만 하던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세에 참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등 타이밍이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간에 매도는 꾸준히 해왔어도 삼성중공업에서 실제로 빠져나간 외국인 자금은 보유 비중의 1% 정도도 안 될 정도로 비중 관리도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공매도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30일 날까지 크게 공매도 거래대금이 늘어났다가 그 이후부터는 서서히 줄어들더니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매매 비중을 확 줄였죠. 정말로 꾸준히 하방으로 압력을 가할 생각이었으면은 현물 시장에서 매도가 나올 때 공매도도 함께 나오는 게 정상인데 현물 시장에서 매도 물량이 나올 때도 공매도는 이렇게 나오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주가를 여기서 더 떨궈봐야 보유 비중이 상당한 외국인들 자기들만 손해고 또 어차피 우상향이 정해진 업종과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상승시켜서 수익을 가져가야 한다는 거를 세력들도 알고 있는 겁니다. 이미 워낙에 상승 가능한 모멘텀은 너무나 많은데 이렇게 수급도 다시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주가는 우상향으로 다시 돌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상승만 생각하시고 수익만 기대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거기다가 최근에 이렇게 시장이 조정을 받으니까 오히려 좋아진 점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한국 시장 조정이 나와도 매일매일 급등하는 종목이 나와서 단기 수익 내기도 너무나 좋았던 시장이었는데 주가가 할인까지 됐으니까 단기 수익 내기가 더 좋아졌습니다. 저희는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상승 이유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기 전에 요것 먼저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16일에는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6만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도 좋지만 장기 보유해도 좋은 종목이라 저희 텔레그램에서 목표가를 넘어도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20일에는 휴림로봇을 알려드렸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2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20일 같은 날에 장전에 또 코스모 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역시 5만원에 매수하셔서 6만 1,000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24일에는 강원에너지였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25% 이상 수익으로 exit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게 지금의 한국 시장이기도 하고요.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3, 숫자 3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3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한 10초도 안 걸리죠? 그 딱 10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써 있는 것처럼 저희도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 중이긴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저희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리딩방이나 정보방이다 하면서 워낙에 사기도 많고 피해자들이 속출을 하니까 저희처럼 진짜 제대로 운영을 하고 있는 정보 창구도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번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채널에서 글을 쓸 수 있는 사람도 딱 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일방적인 정보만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정보를 빼간다거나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자체를 아예 저희는 다 막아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급등주도 추천해드리고 있고, 시황 설명이나 여러분들은 알 수 없는 IR 같은 정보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930명이라는 많은 분들이 여전히 저희와 함께하고 있고요. 진짜 문제가 있는 채널이었다면 진작에 다들 나가셨을 거고 이 채널도 이미 폭파가 되어 있었겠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멍청해서 저희 채널에 함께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고 수익이 나니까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도 요즘에 말이 많으니 굳이 저희 채널 들어와서 함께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텔레그램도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그냥 저희가 문자로 드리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절 다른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급등할 종목만 딱 추려서 여러분들께 정보만 드리는 거고 그 외 다른 거 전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저희가 가장 바라는 거는 저희 유튜브 채널의 성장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주식 관련 유튜브로 성장하려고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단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 지속적으로 봐주시고 영상이 좋으면은 좋아요도 눌러달라 이렇게 부탁을 드리려고 이런 정보로서 여러분들께 뇌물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남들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 매일 수익을 가져가는데 여러분만 그러지 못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저희는 유튜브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은 수익 내고 상부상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삼성중공업의 상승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유조선 시장이 크게 확대가 되면서 새로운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죠. 얼마 전에 노르웨이 선사인 노르딕 아메리칸 탱커스로부터 척당 1,200억 원 상당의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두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올해 유조선 시장은 원유 수출 증대와 노후선 교체 수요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조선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는 와중에 원래 있던 유조선들의 노후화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선령이 21년 이상인 유조선 같은 경우에 2018년 이후에 400척 미만에서 2025년 중반까지 무려 1440척 이상으로 3배 이상이 급증을 했습니다. 노후선을 대체하기 위한 발주가 앞으로 쭉 이어지면서 삼성중공업은 진짜로 이제 호재를 맞았습니다. 사실 삼성중공업은 LNG 운반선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의 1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형 화물창까지 개발하면서 그동안 프랑스의 GTT사에 줘야 했던 로열티까지 모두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 조선사들은 LNG선을 건조할 때마다 선가의 약 5% 정도를 기술 사용료인 로열티로 GTT에 지불을 해왔습니다. 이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을 해왔었는데 조선업 슈퍼사이클을 딱 맞물리면서 LNG선 수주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이게 늘어날수록 로열티 지불도 함께 늘어나는 구조라 화물창은 한국 조선업의 약점이라고 꼽혀왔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남은 약점을 삼성중공업이 해결을 해냈습니다. 국내 조선사 중 최초로 한국형 화물창 시대를 열었습니다. 특히 친환경 에너지 확대 추세에 따라서 글로벌 LNG 운반선 시장이 아주 급성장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해운 분석기관들은 2030년까지 전 세계 LNG 운반선 수요가 현재보다 최소 250척 이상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 3사 중에 LNG 운반선 수주 비율이 높은 삼성중공업이기 때문에 이 화물창은 앞으로 연간 몇천억의 로열티를 지불하지 않아도 될 수 있게 됐고 그만큼 다 수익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의 유일한 약점이었던 해양 방산 분야, 조선 빅3 중에 유일하게 방산이 없어서 그동안 조금 밀려있었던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에 마스크와 협력으로 처음으로 삼성중공업도 미국 MRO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선 같은 경우에도 한화의 경우에는 미국 현지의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면서 현지화 전략을 펼치고 있고 현대중공업도 미국 현지 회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면서 상선 계약을 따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중공업은 미국 진출이 상당히 늦은 편이긴 했죠. 다만 그동안 미국 진출 없어도 워낙에 수주 물량이 쌓여 있어서 급한 건 아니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선박 설계 기자재 조달 전문 기업인 디섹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을 위한 MOU를 체결하면서 미국 상선 시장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이 디섹이라는 회사는 상선, 특수선 설계부터 기자재 공급, 유지보수, 조선소 컨설팅까지 수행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미국 조선소와의 협업 경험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이렇게 워낙 상승할 이유가 많은 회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 상승은 상수로 두시고 우리는 수익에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승하는 종목들에는 똑같은 시그널이 항상 나옵니다. 그거를 한 번에 특정할 수 있다면 적절한 시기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엔 이때 매수를 했으면은 단기간 내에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을 거고, 또 이때뿐만이 아니라 단기로만 봤을 때는 이럴 때 매수를 해서 바로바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이럴 때 매수하고 이때 매도하고 후회하고 다시 들어갔다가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도하고 이렇게 반대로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방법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 이것도 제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방법은 삼성중공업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에 대입이 가능해서 상승하는 시장에서 여러 종목으로 수익을 골고루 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HTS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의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25,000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1,000원의 주가가 4만원까지 올랐었고 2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4만원 하던 주가가 85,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1파, 2파, 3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21,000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8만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3개월 만에 300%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BHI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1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LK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GNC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70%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DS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7만원에서 17만 5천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IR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